자, 여러분들 유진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로봇은 기존에 그 로봇 청소기 이미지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고 있죠. 그리고 로봇 기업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로봇 청소기를 만들면서 쌓아올렸던 그 자율주행 이동에 대한 솔루션들을 기반으로 물류 로봇에 대해서 강점을 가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실제로 자율주행과 휴머노이드 테마의 대장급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 현대 오토에버 등과 함께 자율주행 테마에 대한 강세를 주도하고 있죠. 그리고 사실 이제 타이거 코리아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이라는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그 이티에프에서 비중이 좀 높아요. 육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만큼 패시브 자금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거, 이에 따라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이 굉장히 지속이 되고 있고, 제가 이때도 분명 말씀드렸죠. 이런 자리들 여러분들이 전혀 걱정할 자리가 아니라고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전고점 돌파하죠. 추가 상승 랠리까지 돌파하자마자 이틀 연속 장대 양봉으로 상승 랠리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유진로봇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이 종목 계속해서 가져가도 되는 건지, 지금 고점 뚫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궁금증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딱 하나죠. 그래서 목표가 얼마를 봐야 하냐, 매도에 대한 타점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걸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추가적인 대응 방법에 대해서 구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 자체에 대한 전망치와 함께 이 value 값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value를 알려면은 종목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자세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정보라는 걸 좀 확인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저희 리서치에 대한 내용으로 유진로봇이 기대할 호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호재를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방향성, 상방인지 하방인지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내용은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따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를 좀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 하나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유진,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유진 로봇에 대한 정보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그동안 수익성이 낮았던 청소 로봇 사업은 정리하고 독자적인 쓰리디 라이다 기반 자율주행 솔루션인 에이엠에스를 중심으로 물류 로봇에 대한 호재와 함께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설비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 최대의 기업인 밀레라는 기업이 있죠. 밀레와 협업을 통해서 유럽 시장을 대규모로 공략에 나선다는 거예요. 실제로 모바일 플랫폼인 고카트 시리즈가 유럽 내에 있는 공장과 창고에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수주 랠리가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나온다는 것들, 그로 인한 주가에 대한 value 가치가 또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것들, 이걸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physical 에이아이라는 거는 단순 개발을 떠나 실제로 공급이 되고 사용이 돼야 됩니다. 실사용에 대한 누적된 레퍼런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걸 유진 로봇이 가장 빠르게 진행시키고 있다는 거니까 자율주행 로봇에 대한 매출 본격화와 함께 글로벌 파트너십에 대한 시너지 효과, 밀레 그룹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용한 유럽과 미국 시장의 대규모 수주 랠리 전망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 결과가 달라진다고 말씀드린 거고, 내용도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시라고 설명드린 겁니다. 더구나 정보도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아직 확인 못하신 분들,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유진 이렇게 남겨주시고 유진 로봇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같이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증시의 흐름입니다. 자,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 이때 굉장히 수차례 강조를 드려왔죠. 자, 이 횡보하는 자리는 시장이 선별적 장세로 바뀌는, 그리고 뭐 급락을 하거나 그렇지 않다고 제가 이 최저점에서도 엄청나게 강조를 드렸죠. 절대 걱정하지 마시라고. 그리고 역시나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이 자리에 고점을 넘어서고 다시 또 꾸준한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 당시에 강조드린 게 뭐예요? 시장이 더 이상 그냥 다 가는 게 아니라 선별적 장세, 가는 놈만 간다는 거였죠. 실제로 여러분들 이 당시에 이제 불장이라고 좀 들어오신 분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이때부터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여기 지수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나오고 있는데 앞전의 상승 흐름과 지금의 상승 흐름이 다르다고 느껴지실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시장이 선별적 장세로 들어간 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별적 장세에서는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해요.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체감되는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잘 골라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종목 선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아침 여섯 시 확인되고 있죠. 자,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이었습니다. 당시 삼표시멘트를 말씀드렸고 매수가 오천 원 이하, 매도가는 최소 만 오천 원 이상을 볼 수 있겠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른 성수동 토지 개발 호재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한번 시세가 나왔지만 실제로 그 value 가치를 감안한다면 한번 시작을 알린 것뿐이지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는 이유였죠. 그리고 이 목표가마저도 참고용일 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일월 이십삼일 날짜에 말씀을 드렸어요. 아침 여섯 시입니다. 당시의 차트를 한번 본다면 지금 보이는 여기 파란 색깔 선 보이시죠? 바로 이날입니다. 자, 이날 일월 이십삼일이었고요. 당시 보시면은 시가가 사천구백오 원, 그리고 종가가 오천삼십 원으로 오천 원 이하 충분히 매수 기회 나왔죠. 그 다음 어떻게 되냐? 지금 오늘까지 상한가 들어가면서 만 팔천사백사십 원으로 말씀드린 목표가를 넘어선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앞에서 설명드릴 때 value 가치 감안하더라도 목표가는 참고일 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전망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각 구간에 따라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말씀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놓치지 말고 한번 받아보세요. 여러분들이 받아보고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아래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무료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당일 관심주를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 건지, 그리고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과 왜 이 종목을 접근할 수 있는 건지 그 이유에 대해서까지 설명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이걸 한번 받아본 다음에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선별적 장세이기 때문에 가는 놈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 부분이 어려우신 분들 이거 참고로 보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 되니까, 더구나 무료로 또 매일 아침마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요청 못하신 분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